와, 이게 졌네. 자.
자, 그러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 여기 딱 서주시고, 여기 딱 서주시고요. 여기 딱 서주시고.
아니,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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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하관.
아, 내가 할 거야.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혜성 씨가 실력이 원래 이렇지 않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팬들을 위해서 아마 일부러 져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두 번 죽이시겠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밴드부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저 다음 공연부터는 키보드는 뭐 사실 중요하지 않잖아. 피아노, 건반하고 기타로 가도 되거든.
그러면 그러면 혜성 씨가 어, 직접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하관을 직접 쓰신 다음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골프 신 함께해준 우리 밴드, 우리 가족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게 왜 리본이, 이건 뭐예요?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거죠.
와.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했던 그 벌칙,
아, 더워. 나 휴, 휴지, 휴. 어, 땀이 송골, 이거 뭐라고 땀이 송골송골 나네.
아쉽게 정말 이 박빙 오십 점의 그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의 간격 때문에 하관을 쓰.
이거 그냥 쓰면 돼요? 했잖아.
자, 잠시 후에 얼굴 공개합니다. 하관을 쓰!
아니, 뭐 이게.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에게 중대 발표를 하나 하겠습니다. 진짜 이 얘기는 제가 무덤에까지 가서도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팬분들이 이 화관을 공연 때도 그렇고 이렇게 쓰라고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네.
근데 사실 쓸 수 있거든요.
어.
근데 어느 순간 제가 그냥 왠지 시키니까 하기 싫은 거 있잖아요.
하기 싫고.
괜히. 그래서 한 처음에 몇 번 튕겼어요. 그랬더니 그다음부터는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뭐 사인회 때나 아주 화관을 막 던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어.
일부러 계속 안 했지.
일부러 안 했다가.
그래서 오늘 벌칙을 한 거예요. <laughs> 네.
그래도 혜성 씨는 한결같은 사람이에요.
아니 뭐, 네.
여러분들께 기쁨을 주는 신혜성.
근데 뭐, 그래, 여러분들이 고마, 뭐, 좋아한다면.
자. 네.